그 감염병 같은 경우에는 격리가 돼야 되잖아요, 환자들이. 감염병 환자들이. 그래서 음압 격리병실이 갖춰져야 되는데, 어, 사실 현재 의료법상 삼백 병상 이상의 종합병원에서 이제 일정 수의 어, 음압 격리병실, 중환자실에 음압 격리병실을 갖추도록 규정은 하고 있지만 그 수가 그 이 격리병상이 굉장히 작거든요. 삼백 병상에서 오백 병상까지는 한 개. 예, 그러니까 뭐 이런 팬데믹을 감당할 수가 없는 수준의 시스템인 거죠. 그래서 이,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는 사실상 감염병 전문병원이 필요하거든요. 감염병 전문병원이 지역 거점별로 설립이 돼야 되고, 그래서 이제 시설 인력이 충분히 갖춰져야 이걸 대응할 수 있는데, 현재 이 그 현재 공공병원들로도 이게 부족한 거죠. 현재 지방의료원이 감염병 전문병원은 아니거든요. 일반 진료를 하는 병원이기 때문에 이런 위기 사태 때 그런 그 감염병을 전담해서 이제 지정돼서 그 맡았던 것이 이제 전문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만약에 이런 기후변화에 따른 새로운 감염병 위기가 도래했을 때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감염병 전문병원들이 지역 거점별로 설립돼야 되고 그 관련 인력들을 양성해야 되고 배치돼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어쨌든 일반 민간 병원들은 공공병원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이 수가나 어쨌든 수익과 다 연동되기 때문에 이 사실 의료가 이런 돈의 문제와 <laughs> 연결되면 안 되는데 이게 다 연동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설립하고 혹은 만들거나 인력을 채용하거나 하는데 다 돈이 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 안 하려고 하는 거죠. 단순히 이 의료 문제를 수익성으로 보는 게 아니고 어, 경제적인 문제로 보는 게 아니고 어떤 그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한 어떤 관점에서 국가나 지자체가 어떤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지원을 해야 된다. 이 모든 것들을 그냥 병원에 맡기는 게 아니라 국가와 이제 지자체 공공이 좀 나서서 어느 정도 이것들을 지원해야 된다.